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아, 벌써 금요일이라 예, 오전 매매 끝내고 예, 좀 쉬고 있는데요. 아, 오늘 아침 종목 한번 보자고요. 오늘 뭐 아침에는 장이 괜찮아서 먹을 게 많았는데 특히나 뭐 비만 치료제, 음, 인벤티지랩으로 좀 많이 먹었어요. 어, 한번 보자고요. 어, 첫 번째 종목, 아, 우선 hoonssamya 골뱅이 지메일 점 컴, 예, 훈쌤 안녕하세요라고 하면 오월 구일 주식교육방 예, 초대드리니까 메일 주시고요. 음. 어, 아침 이렇게 하거든요. 뭐 매매 연습을 위해서 종목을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 보자고요. 어제 고영은 어제 제가 어, 막판에 매수해서 아침에 매도했습니다. 갭에 보자고요. 아침에 인벤티지 인벤티지 말씀드렸죠. 아홉 시 일 분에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볼게요. 첫 번째는 평화산업. 네, 아홉 시 시작하자마자 아, 시작하자마자 평화산업 정확하게 디마크죠. 디마크 목표가. 예. 아침에 첫 종목은, 두 번째, 세 번째 종목은 손이 빠르지 않으면 하면 안 돼요. 예, 금방 이렇게 냉큼 갔다 오니까, 예, 냉큼 갔다가, 어, 이거는 갔다가 빠졌죠. 그런 다음에 다시 간 거예요. 그죠? 평화산업. 평화홀딩스가 아니라 평화산업을 했습니다. 평화산업을. 어, 이게 아니잖아. 그죠? 어, 왠지 이상하더라. 예, 아침에 이거죠. 여기 예, 평화산업 아침에 바로, 예, 저도 하지 않았고 이거는요. 예, 이제 인벤티지랩은 했죠. 우리가 인벤티지랩은 이제 오늘 거래가 어, 재개됐기 때문에 당연히 예, 관심을 가졌어야죠. 왜냐하면은 인벤티지가 쉬는 동안 블루엠텍이 상을 쳤거든요. 대장 바꾸기를 했거든요. 대장 바꾸기를 하면은 테마가 좀 더 가는 경향이, 경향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인벤티지랩을 어, 보시면 아홉 시 일 분에 예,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 이렇게 두 번이나 강조해서 아홉 시 일 분 줬대요. 예, 아랫꼬리가 너무 좋죠. 예, 오십평선. 예, 그때 말씀을 드렸고, 예, 인벤티지랩 알아서 하시라고. 이거는 좀 시간이, 매도할 시간도 있죠. 충분하잖아요. 윗꼬리 세 개 매도해야죠. 예. 그리고 온코크로스 말씀드렸네요. 온, 온코크로스. 예. 온코크로스도 이제 초반에, 예, 정확하게 보시면 피벗 이 차, 예, 피벗 이 차 같죠? 예. 빨간색 선, 예, 여기서 윗꼬리가, 예, 아홉 시 일 분에 말씀을 드렸고, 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예. 갭 떠서 가는 놈들이기 때문에 갭 떠서 가는 놈들은 대부분 윗꼬리를 길게 달거나 음봉이 나와요. 예. 갭 떠서 가는 애들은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예. 이렇게 온코크로스 말씀을 드렸고, 어, 그다음에 삼륭물산. 예, 삼륭물산은 이제 반등이죠. 반등을 먹는 거죠. 음, 삼륭물산. 예, 삼륭물산 똑같이 윗글이 똑같아요. 그죠? 삼육물, 이게 작아, 작아 보이지만 십칠 퍼센트 간 겁니다. 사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 올라간 거예요. 예, 삼륭물산. 삼륭물산은 이제 아홉 시 이 분에 말씀드렸고요. 예, 아홉 시 이 분 요때 요때 말씀드렸고, 여기 돌파했죠. 돌파하고 거래가 터졌죠. 여기서 매도하면 되고, 요게 십 퍼센트예요. 작아 보이지만 몇 분 만에. 예, 삼륭물산은 반등입니다. 반등. 시가 사 퍼센트, 고가 십칠 퍼센트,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 이 작아 보이는 게 요게 예, 십 퍼센트입니다. 예, 십 퍼센트예요. 예, 삼륭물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미스터블루를, 미스터블루를 세 번이나 말씀드렸네요. 미스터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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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블루. 아홉 시 이 분에 뭔가 예, 돌파를 했죠. 미스터블루는 시가가 오 퍼센트, 예, 고가가 십오 퍼센트. 요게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예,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량이 오늘 터졌고요. 거래가 없다 터졌고요. 당연히 해야죠. 예, 아홉 시 이 분에 윗꼬리 돌파했잖아요. 그죠? 돌파했죠. 어, 아홉 시 이 분에 아홉 시 삼 분까지 말씀드렸네. 삼 분까지. 예, 미스터블루를 예, 돌파했으니까 말씀드린 거고요. 예, 어, 충분히 매도할 기회를 줬죠. 예, 여기서 여기까지 기다렸다. 그럼 이게 깨지면 나와야 돼요. 예, 뜰 자리거든요. 뜰 자리. 예, 뜰 자리에서 못 뜨면 이게 급락이 나옵니다. 주식은 뜰 자리에서 못 뜨면 급락이 나와요. 음. 그리고 코츠 테크놀로지. 예, 코츠. 예, 거래가 좀 작았는데 이뻐서 어, 코츠테크를 어, 코츠테크가 보면은 이제 얘도 사 점 오 퍼센트 시작해서 팔 점 구 퍼센트 올라갔고요. 코츠 테크놀로지를 아홉 시 사 분에 말씀드렸네요. 아홉 시 사 분 이때죠. 돌파했죠. 양봉 전환이죠. 이렇게 양봉 전환이 된 거죠. 뺀 다음에 개미 털고 올린 거죠. 그러면 지지하고, 그죠? 형태, 전체적인 형태가 개미 털고 돌파하고 지지하고 간 거예요. 예, 코츠 테크놀로지. 예. 일봉상으로도 갭이 떠서 바로 가야 되는 자리인데, 예, 피벗까지는 못 갔지만, 예, 잘 갔고요. 그 다음에 나우로보, 음, 나우로보, 나우로보 많이 갔죠. 나우로보는 또 했어요. 나우로보는 나우로보 이렇게 죽인 다음에 돌파가 다, 다시 갔잖아요. 예, 죽인 다음에 다시 돌파를 간 거고요. 나우로보는 제가 또 했는데, 나우로보 언제 했지?
아, 아홉 시 이십구 분에, 아홉 시 이십구 분에 나우로보를 또 했어요. 아홉 시 이십구 분이 언제야? 요때네요. 아홉 시 이십구 분에 나우로보를, 예, 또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우로보 아홉 시 이십구 분이죠. 예, 이때 예, 돌파를 예상하고, 여기 돌파를 예상하고, 예, 거래량 보세요. 예, 윗꼬리 세 개, 윗꼬리 세 개는 무조건 매도예요. 윗꼬리 세 개는 무조건 매도. 그죠? 나우로보로. 어, 그 다음에 한화엔진, 한화엔진 했고요. 한화, 요즘에 뭐 조선주들은 뜨겁잖아요. 잘 가잖아요. 어제, 어, 현대마린, 어제 교육대, 우리 방 교육대 현대마린을 말씀드렸고, 오늘은 한화엔진, 예, 한화엔진을 아홉 시 육 분에, 한화엔진 아홉 시 육 분에 말씀드렸고요. 아홉 시 육 분, 아홉 시 육 분이라 하면 요때네요. 아홉 시 육 분, 요때, 요때 말씀드렸고, 쭉 가다가 이십, 여기 뜰자리잖아요. 뜰자리, 뜰자리에서 올라간 거죠. 뜰자리, 뜰자리에서 못 뜨면 급락이 나와요. 예. 한화엔진 말씀드렸고, 우리 기술 투자, 우리 기술 투자를 내가 왜 했지? 우리 기술 투자는 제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어, 뭐야 이거? 우리 기술 투자 하면 안 되는 건데, 그죠? 아, 이거 보고 했구나. 이거 보고. 이거 반등 보고 했어. 우리 기술 투자 언제 했지? 우리 기술 투자는 실패했네요. 근데 내가 이걸 왜 했지? 아홉 시 오 분? 아, 이거 보고 했구나. 이거 보고. 예, 이거서 위로 치고 가는 걸 예상하고 한 거구나요. 예, 이십 분 깨지면 매도해, 손절해야죠. 예, 우리 기술 투자는 실패했고, 그 다음에 아홉 시 칠 분에 상지건설을 했네요. 반등 먹히죠. 상지건설도. 상지건설 아홉 시 칠 분에 반등 먹기예요. 아, 여기를 돌파하나? 미친 거 아닌가? 예, 아홉 시 칠 분 요때 말씀드렸고요. 예, 그 위로 더 갔고, 상지건설 이재명 관련주예요. 예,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조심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 뭐 웹캐시, 에이피알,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알려드렸네요. 뭐 웹캐시, 웹캐시 좀 작죠, 얘는 등락폭이. 웹캐시, 한국항공우주는 그래도 계속 갔어요.
예, 한국항공우주, 예, 잘 갔죠? 한국항공우주. 어, 아홉 시 십 분에 말씀드렸네요. 십 분에 아홉 시 십 분. 예, 이때 말씀드렸네요. 예, 잘 갔고, 어, 우리로, 어, 우리로로 말씀드렸고, 아홉 시 십 분에 우리로 아홉 시 십 분, 십 분 이때 우리로도 말씀드렸고 잘 갔죠? 그죠? 어, 저 같으면 이때 매도했어요. 윗꼬리가 네 개죠? 윗꼬리가 네 개, 거래도 터지고, 예. 저는 이때까지 못 가고요. 이때 제가 만약 매수했으면, 예. 그러니까 제가 종목을 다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방 분들, 예, 매매 연습을 하시라고, 예, 자리, 좋은 자리를 경험해 보라고, 뜰 자리, 가는 자리, 예, 단타, 단기적으로 단타를 쳐야 되니까, 예, 그런 자리를 경험해 보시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실력이 쌓이면 이제 한 주, 두 주 매매가 아니라, 예, 스스로 본인이, 예, 큰 금액으로 하셔야죠. 예, 핑거스토리도, 음, 아홉 시 십일 분 요때 당연하죠. 예, 돌파했으니까 아홉 시 십일 분 여기에요. 예, 돌파했으니까 매수하는 거죠. 윗꼬리가 많이 달리죠. 예, 매도고요. 핑거스토리 오늘, 어, 일 퍼센트 시작해서 십일 퍼센트예요. 그죠? 십일 퍼센트 많이 갔습니다. 짧게 간 게 아니에요. 핑거스토리도. 예. 상지건설 알아서 매도하고 인벤티지 다시 하라고 했죠. 어, 아홉, 아홉 시 십삼 분에 인벤티지랩을 다시 인, 인벤티지랩 아홉 시 십삼 분에 다시 인벤티지랩을 십삼 분 이때네요. 다시, 예, 이때 매도고요. 그죠? 예. 음, 그리고 음, 이 정도 했네. 이 정도. 예. 이 정도 하고 뒤에 뭐 종목이 또 많 있는데, 음, 종목이 뭐 계속 인벤티지랩 다시 하고 에이피알 다시, 예. 예, 에이피알은 에이피알 언제 다시 하자고 그랬지? 에이피알 다시가 아홉 시 오십 분이네요. 아홉 시 오십 분. 아홉 시 오십 분 어디야? 여기. 여기서 인벤티지랩 다시, 예, 하라고 그랬네요. 에이피알. 예. 여기 아홉 시 오십 분에 에이피알. 아홉 시 오십 분, 그죠? 예. 인벤티지랩도 아홉 시 오십 분에 다시 했어요. 아홉 시 오십 분. 이때네요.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은 갔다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요. 예. 자, 오늘 이 정도로 했습니다. 이 정도로. 뭐 장은 뭐 썩 좋지 않아요. 어, 썩 좋지 않습니다. 장은. 예. 아침에 단타를 일찍 끝낸 게, 저도 오늘 일당은 못했지만, 음, 그래도 인벤티지랩을 통해서 가장 많이 먹었고, 에이피알, 에이피알 통해서도 먹었고, 어, 그래서 좀 그래도 어, 웬만큼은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푹, 푹, 푹 쉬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